음, 음. 네, 안녕하세요. 데이터과학과 인공지능 조교 이연서입니다. 데이터 처리 파트 1에 이어 나머지 데이터 전처리를 제가 설명할 예정인데요. 이제 먼저 여러분들께 제공할 파일에 대한 설명부터 드리고자 합니다. 파이썬을 설치 안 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 최대한 모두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Colab을 기준으로 코드를 작성을 했는데요. 데이터 원본 파일도 Blackboard와 같이 첨부할 예정이기는 하지만 최대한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원본 파일 없이도 파일이 불러와지도록 코드를 작성했습니다. 이는 그, 네, 이는 RPIMB 파일로 다운받아서 이제 주피터 환경에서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코드 파일은 이제 두 가지인데요. 해설본과 코드만 있는 파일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해설본은 제가 앞으로 영상에서 설명하게 되는 것보다 더 자세한 설명을 적었고요. 제가 이제 영상을 몇 번 찍어서 들어보니 이제 너무 길고 지루하더라고요. 기본이 이제 30분이라서 또 텐션을 이제 높이고 싶은데 이제 전처리 설명하면서 텐션 올리기가 이제 쉽지가 않아서요. 또 이제 다른 영상들도 보셔야 할 텐데 최대한 짧고 콤팩트하게 찍는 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는 것 같아 자세한 설명은 다 코드 파일 해설본에다 옮겨놨습니다. 네, 이제 코드 파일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코드 실행하기 편하도록 코드만 있는 파일을 만들어 놨으니 두 파일 모두 각자 편하신 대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파일들은 추후 Blackboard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이제 전처리 파트 1에서는 EDA를 통해 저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의 이제 숨겨진 패턴, 이상치, 변수 간의 관계 등을 파악하는 등 데이터를 깊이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럼 이제 이를 바탕으로 본격적인 데이터 분석을 위한 전처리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요. 데이터 클리닝 작업을 통해 결측치를 처리하고 이상치를 제거하거나 적절하게 수정해서 그리고 이제 변수 변환 작업을 통해 분석에 적합한 형식으로 데이터를 변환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이러한 과정을 소개할 건데요. 앞서 말씀하신 대로 자세한 해설이 담긴 코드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으니 영상은 최대한 라이트하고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측치 탐지 방법입니다. EDA를 다 마쳤으니 저희는 이제 데이터 정제를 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 저희는 데이터의 결측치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는 결국 이제 없는 값을 찾는 과정인데요. 이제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이 제공받는 데이터는 초보자들이 분석하기 쉽도록 결측치가 없는 완벽한 데이터를 보통 제공받습니다. 근데 실제 데이터는 굉장히 더럽습니다. 수집되지 않는 데이터도 많고요. 이 수집되지 않은 데이터가 이제 결측치인 것입니다. 결측치가 많으면 이제 데이터가 불완전해지겠죠? 저희는 그래서 이러한 결측치를 찾아 제거 또는 대체를 해줘야 합니다. 근데 이게 무조건적인 것은 아닌 게, 데이터에 따라서 이제 결측치를 제거하지 않는 것이 더 나은 데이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EDA를 통해 데이터를 이해하는 시간을 이제 가져야 하는 건데요. 이제 결측치를 확인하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이제 missingno 기능을 활용해서 결측치를 시각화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 msno 매트릭스는 각 행에 대해 결측값이 있는 위치를 이제 시각화합니다. 이렇게 실행시켜 보면 last review랑 이제 reviews per month 열에 결측값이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근데 이제 구체적인 결측치 수를 알고 싶을 때는 isNull sum 기능을 활용하면 됩니다. isNull은 null 값, 즉 결측값이 있냐. sum은 이제 결측값이 있으면 총 몇 개냐. 실행을 하면 각 열마다 결측치가 몇 개 나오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 missingno를 통해서 결측치가 많은 열을 저희가 볼 수 있었죠. 실제 수치를 보니 last review reviews per month에 1052개의 결측치가 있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자, 이제 결측치 확인을 했으니 처리를 해야겠죠. 첫 번째는 결측치 제거입니다. 결측치를 제거하는 절대적인 기준은 사실 없는데요. 저는 보통 결측치가 데이터의 5% 미만인 경우는 제거를 해줍니다.
여기서 보면 name열은 결측치가 16개인데요. 저희 총 데이터 수가 48,895개인데 16개 정도면 제거를 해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dropna는 결측값이 있는 데이터를 제거하는 함수인데요. 빈칸이 있는 부분을 없애버리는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subset은 특정한 열만 골라서 작업할 때 사용합니다. 여기서는 name 열에 있는 결측치를 지우고 싶은 것이니 이렇게 지정을 했고요. inplace 같은 경우에는 변경한 내용을 바로 데이터에 적용할지 결정하는 옵션입니다. true이니 이제 원본 데이터가 이제 수정되어 결측치가 제거된 상태로 바뀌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제거를 했으니 제대로 결측치가 제거됐는지 확인해 봅시다. 이렇게 실행을 시켜보니 아까는 name에 결측치가 16개가 있었는데 결측치가 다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네, 잘 반영됐습니다. 이제 앞으로 결측치를 제거하실 때는 dropna를 이용해 제거해 주시면 되겠죠. 다음은 대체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제 1만 개가 넘는 결측치가 있는 열을 다룰 건데요. 근데 이제 사실 이 친구는 대체를 하면 안 됩니다. 자세히 보면 이 두 개의 열이 결측치 수가 이제 동일하죠. 데이터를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last review랑 reviews per month에 이제 결측치가 있는 데이터는 numbers of reviews가 0인 경우에 이 두 개의 열이 결측치가 있습니다. 이는 결국에는 이 두 개의 열이 결측치가 있는 경우는 리뷰 수가 없는 경우인데요. 리뷰 수가 없으면 당연히 이제 월 평균 리뷰 수나 마지막 리뷰 날짜가 없겠죠. 그래서 따라서 얘는 제거나 대체를 해주면 안 되는데요. 하지만 일단 저희의 목적은 이제 전처리 과정을 다 해보는 것이기 때문에 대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대체는 평균 값으로 많이 합니다. 데이터 특성 따라 이제 중앙 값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최빈 값을 하는 경우도 있으니 이는 그 코드 해설본 파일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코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Reviews per month의 평균을 구해서 평균 reviews per month라는 변수에 할당을 했습니다. 앞에 저희가 결측치를 제거하는 거는 이제 dropna 함수를 사용했죠. 이제 fillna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제 fill, 이제 결측치를 채워주는 함수입니다. 근데 결측치를 이제 뭘로 채우냐? 앞서 방금 구한 평균 값으로 채운다. 실행을 시켜보고 그러면 제대로 대체가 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와 달리 네, 결측치가 말끔하게 대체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측치를 봤으니 이제 이상치를 봐야겠죠. 이상치는 말 그대로 이상한 값입니다. 아웃라이어라고도 하는데요. 데이터들 사이에서 극단적으로 크거나 작을 때의 값들을 보통 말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상치를 판단하는 기준이 있겠죠. 판단하는 기준이 다양하지만 보통 RQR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RQR은 간단하게 말해서 데이터의 25%부터 75%까지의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 그림을 보시면 이 범위가 RQR이고 RQR의 길이에서 1.5를 곱해서 이 넘어가는 값들이 이상치예요. 그래서 여기 아래 또는 이 위의 값들이 이상치라고 이제 판단이 되는 겁니다. 보통 이제 이상치는 box plot을 통해 많이 확인을 하는데요. 저희 데이터에서는 가격의 box plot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림을 봤을 때 위의 그림과 다르게 이제 좀 이상적이지는 않죠. 이 그림은 상자가 거의 보이지 않는데요. 이게 아래쪽으로 좁다는 건 가격 데이터가 전체적으로 낮은 값에 몰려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원들이 다 이상치예요. 그러면 이제 육안으로 확인했으니 이제 실제 이제 수치적으로 이상치를 확인하고 싶은데요. 이제 안타깝게도 결측치와 달리 이상치는 코드 한 줄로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이상치를 판단하는 기준이 다양해서 관련 함수를 따로 작성해줘야 하는데요. 자, 코드를 한번 볼게요. 이상치를 찾는 함수를 만들어 줬습니다. Q1은 이제 quantile 0.25를 통해 하위 25%에 해당하는 값들을 할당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Q3는 0.75죠. 이는 하위 75%, 이제 즉 상위 25%에 해당하는 값을 할당하는 거겠죠? 그럼 이제 RQR이 아까 25%에서 75%까지의 범위라고 했으니 Q3에서 Q1을 빼주면 됩니다.
이제 저희는 이상치인 y를 반환할 건데요. 아까 IQR의 길이에서 1.5를 곱해서 위, 아래로 넘어가는 값들이 이제 이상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서 Q3에서 더한 값보다 큰 값이거나 Q1에서 뺀 값보다 작은 값을 이상치로 판단합니다. 여기 중간 작대기는 OR 연산자라고 이 두 조건 중 하나라도 만족하면 이상치로 간주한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함수에 ABList 이제 저희 데이터를 넣고 이상치를 확인하고자 하는 열의 이름을 넣으면 이렇게 각 열마다 이상치의 개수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결측치와 마찬가지로 이상치도 처리를 해줘야겠죠? 제거부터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위의 코드랑 비슷하지만 다른 점이 이제 for문을 넣고 and 조건 연산자를 사용을 했는데요. 일단 여기서 for문을 넣은 이유는 이제 여러 개의 열을 한 번에 넣어서 각각 제거해 줄 수 있도록 for문을 넣은 거고요. And 조건 연산자 같은 경우는 위에 있는 이상치, 아래에 있는 이상치, 이제 모두 이상치이기에 둘 다 제거해 주는 것이 맞으므로 and 조건 연산자를 적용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치 제거 함수를 적용해서 box plot 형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아까의 box plot이랑 비교했을 때 그림이 많이 예뻐졌죠. 이상치를 이제 제거했음에도 이렇게 이상치가 아직 있는 이유는 저희가 이상치를 제거하면서 데이터의 분포가 좀 바뀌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바뀐 분포 기준에서의 이상치 또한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대체하는 함수를 보겠습니다. 이제 코드는 거의 유사한데요. 여기서 apply는 이제 특정 작업을 적용하는 함수였죠. 람다는 이 def와 동일한 기능을 하는데 한 줄 내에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통 람다를 사용하는 경우는 이제 단순한 사칙 연산이나 이제 간단한 문자열 추출을 할 때 사용하는데요. 열의 각 값을 확인하면서 하한선보다 작은 값이 있으면 그 값을 하한선으로 바꿔줘라. 얘는 상한선보다 큰 값이 있으면 상한선으로 바꿔줘라. 자, 이제 대체하는 함수를 이제 가격 열에 적용해주고 이상치 개수를 확인을 하면 이제 이상치 개수가 이제 0개가 나오죠. Box plot을 다시 그려보니 네, 눈이 아주 편안합니다. 이상치가 없어요. 다음 목차는 데이터 변환입니다. 특성 엔지니어링입니다. 특성 엔지니어링은 간단히 말하면 파생 변수를 만드는 거예요. 이거를 꼭 해야 될까요? 아니요, 꼭 할 필요는 없습니다. 모델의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 주로 사용하는데 사용했을 때가 더 나아졌는지는 이제 나중에 평가를 해봐야 합니다. 어떤 식으로 파생 변수를 만드는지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이 데이터에서 이 availability 365열을 활용할 건데요. 이 열은 365일 중 얼마나 예약 가능한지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를 몇 가지 범주로 나누어 분석할 예정입니다. 구간은 이와 같이 제가 나눴는데요. 구간을 나누는 거는 이제 분석가의 판단에 따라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은 다르게 구간을 나누고 싶으시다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 코드를 이제 보면 bins가 구간이고요. 이 라벨이 구간마다의 라벨입니다. 이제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의 값은 영어가 꼬여가지고 unavailable 이라고 예약이 불가한 거고 1부터 30은 very 제한적이다. 그리고 364 초과 365 이하는 이제 다 가능하다. 이제 구간 길이를 나눌 때는 pd cut 함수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나눈 구간들을 이제 새로운 열로 지정을 해줬는데요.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구간이 잘 나눠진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제 365일 가능한 경우에는 이제 분리 가능하다. 그 다음에 365일 모두 다 차가지고 이제 단 하루도 가능하지 않은 경우에는 예약이 힘들다. 이런 식으로 범주가 잘 나눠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범주형 인코딩입니다. 얘는 이제 텍스트를 컴퓨터가 잘 이해할 수 있게 수치형으로 바꿔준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제 텍스트 범주형으로 되어 있는 열들을 one-hot encoding을 시켜보겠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이제 pandas의 get dummies 함수를 사용할 건데요. 더미 변수, 즉 진짜 숫자가 아닌 것을 숫자로 표현해야 하기 때문에 가짜 숫자인 더미 변수를 만들 것이다. 이 데이터에 이 열들에 대한 더미 변수를 이제 만들어줘. 그러면 이제 확인을 해보면 룸 타입이 private room인 경우에는 해당 열에만 1이 있고 다른 룸 타입 열에는 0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네, 이런 식으로 나중에 컴퓨터가 머신러닝을 할 때 이해하기 쉽도록 이제 인코딩을 해주는 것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scaling인데요. 여태까지 특성 엔지니어링이나 인코딩이나 scaling 모두 결국에는 모델 성능 향상을 위해서 하는 건데요. Scaling 같은 경우는 특히 중요합니다. 데이터 열마다 가지고 있는 범위가 보통 이제 다르죠. 나이와 이제 뭐 연봉과 같이 어, 보통 이제 데이터의 범위가 다 다른데 이 범위 차이가 크면 모델이 학습할 때 특성의 중요도를 동일하게 파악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이럴 때 scaling을 통해 범위를 맞추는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정규화와 표준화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이제 정규화는 데이터의 값을 0과 1 사이로 조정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min max scaler를 사용하는데요. 코드는 간단합니다. 네, scikit-learn에서 scaler를 import한 다음에 scaler 객체를 생성한 후 fit transform을 통해 데이터를 이제 fit, 학습하고 transform, 변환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가격이 0과 1 사이로 잘 변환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Minimum lines도 마찬가지고 표준화는 데이터를 정규 분포 형태에 가깝게 변환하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정규화랑 마찬가지로 코드는 동일한데요. Scaler만 이제 갈아 끼우면 됩니다. Standard scaler로 이제 갈아 끼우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실행을 시켜보시면 이렇게 변환이 price랑 minimum lines 그리고 numbers of review가 모두 변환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많이 사용하는 전처리 기법들을 알아봤는데요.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자면 이제 끝도 없이 영상이 길어져서 최대한 콤팩트하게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뭔가 더 많은 전처리 방법을 알고 싶다, 아니면 더 자세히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데이터 전처리 관련 책들도 있으니 본인에게 맞는 책을 구입하시거나 빌리셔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파이썬 데이터 클리닝 쿡북을 추천드리는데요. 이제 학교 도서관에도 있으니 이제 빌리고 싶으신 분들은 네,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길고 지루한 강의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궁금한 점이 이제 있으시다면 언제든 메일을 통해 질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